예, 총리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예, 사십오 분 후면은 팔백팔십이 일이 되네요.
예.
예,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늦게까지 수고 많으십니다. 저는 그 현행 생활 에스오씨 이 공급 방식에서 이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가 참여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생활 에스오씨 공급 방식은 국십이의 매칭 공모 방식으로 국고 보조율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총리께서 알고 계시리라 봅니다.
예.
예. 또 용지를 매입하는 비용도 지자체 몫입니다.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자체의 재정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데요. 어, 이에 대해서 정부는 생활 에스오씨를 복합화할 경우에 한시적으로 국고 보조율을 십 퍼센트 가산한다든지, 또 패스트푸드점 등 수익시설을 유치한다든지, 크라우딩 펀드를 모금한다든지 등의 에, 대안을 통해서 지자체의 그 재정 부담을 경감시킨다, 또 유도한다, 이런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도심을 제외한 지자체들은 이 패스트푸드점 등 수익시설을 유치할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높지 않고요. 또 재정이 열악한 지역의 주민으로부터 자발적으로 이 기부금을 걷는 크라우딩 펀딩 같은 경우도 현실성이 상당히 떨어진다 하는 그런 지적을 드립니다. 또 국민체육센터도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역의 지원 비중이 상대적으로 저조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문체부가 시행하는 국민체육센터의 최소 사업비가 오십오억 원인데 국비의 삼십억 원 정액 지원을 지원받는다 하더라도 최소 지방비를 이십오억 원 이상은 투입해야 에, 국민체육센터를 에, 지을 수가 있습니다. 부산에 같은 경우에는 기초단체장, 구청장의 재량 예산이 백억을 넘지 않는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체육센터 하나 지으면은 뭐 그냥 이십오억이 그냥 그 한 사업에 들어가야 되고 사분의 일 이상의 재량 예산이 들어가야 될 형편이죠. 오십억이 추가, 추가로 되면은 거의 뭐 절반 이상의 재량 예산이 날아갈 정도로 그런 예, 상황인데, 어, 이 수치로 보면은 재정 자립도가 삼십 퍼센트 미만인 지자체가 전체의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clears throat> 이 지자체의 국민체육센터 지원비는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한 그런 실정입니다. 총리께서 알고 계시죠?
네.
예. 그래서 이런 상황 때문에 지방비를 매칭할 여력이 있는 재정 자립도 높은 지자체에 현실적으로 국민체육센터 지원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에스오씨나 이 국민체육센터와 관련된 지자체 간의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총리께 질의를 드리는 것은 어, 이런 생활 에스오씨의 세부 사업별로 국고 지원 규모를 지자체의 재정 자립도와 연계해서 어, 가중치를 둔다든지 또는 운영비에 대한 국고 보조 등 지자체 재정 부담을 해소할 대책이 절실한데 총리께서는 대책을 좀 가지고 계시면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것은 국유재산법 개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생활 에스오씨 시설을 국유지에 어, 설치할 수 있도록 하자 하는 것이 예, 크고요. 그러면 부지 매입 비용이 절감될 것입니다. 에, 그 재정 자립도에 따라서 에, 국고 보조 비율을 어, 차등 적용하는 것, 현재 이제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더 세분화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은 어, 재정 부담도 감안해 가면서 함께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저 기재부를 포함해서 상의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 국유지를 활용하자는 의견은 아주 뭐 좋으신 의견이라고 생각됩니다만 실제 국유지 자체가 이렇게 아주 부족한, 있어도 아주 그 산지라든지 이런 곳밖에 없는 지자체가 상당히 있습니다. 또 그런 지역에는 어, 국유지를 찾을 수 없는 현실적으로 어, 생활요소.
예, 네, 그, 어, 물론 재정 부담을 당연히 감안해야겠습니다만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되도록 예, 한번 궁리해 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송언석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